예. 지금 이제 대표님께서 올라갈 거니까 대표님이 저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예, 고감한지 백철이 대표님하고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가 서울 일산 킨텍스 엠비씨 건축 박람회에서 만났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고감한지 엔페이퍼 백철이입니다.
예.
오늘은 킨텍스에 나와 있습니다. 저, 예.
킨텍스에서 지금 많이 파셨습니까?
어, 지금 뭐 저희가 판매보다는 홍보를 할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어, 향후 어, 뭐 몇 개월 아니면 일 년을 목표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홍보 위주로. 예. 이게 또 친환경 소재고 또 이제 전통적인 소재고 또 한지의 우수성을 듬뿍 가지고 있는 고감한지 제품이니까 사람들한테 이제 사람이 몰라서 못 사지 이제 알면은 알면 안 사고는 못 배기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한지가 좋은 걸 아, 아시는데 어, 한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가격도 무지막지 비쌀 거라는 그 선입견이 계셔가지고 그것을 어, 좀 깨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네. 네.
아마 오늘 보신 분들은 어, 한지로 그 실내 인테리어나 그 내장재로 굉장히 많이 사용들 하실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장판, 그 다음에 벽지, 롤스크린, 저희 뒤에 보이는 롤스크린,
예, 예. 그 다음에 문살 창호지.
그 다음에 창호지, 그 다음에 뭐 각종 봉투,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특별히 특화하고 있는 것이 어, 호텔이나 그 다음에 공공장소에 쓰는 그 전통 문살에 들어가는 창호지가 뭐 찢어지지 않는 창호지라든지 이런 것들에 지금 그거에 맞춰서 홍보를 하고 있고요.
또 어디에 또 많이 좋습니까? 네. 네. 예, 예.
어, 그리고 한지 장판도 그 한지,
아, 그래요? 예, 예. 저희 또 종씨를 만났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 예. 전, 나주에서 오신 분이 또 오셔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저도 전주에 사무실이 있어요. 저는 익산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반갑습니다. 사장님, 명함 한 장 주고 가세요. 예. 예, 또, 나주에서 손님이 올라오셔가지고, 또 지금 많이 관심을 보이고 계십니다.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관청이나 이런 지자체 건물들은 전통적으로 한지를 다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 왜냐면 국가기관이기 때문에 다 남의 나라 종이를 써가지고 특히 또 품질과 우수성에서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는, 아직은 널리 안 알려진, 널리 알려지고 있는 고감한지 페이퍼를 많이 사랑해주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예, 그리고 맞습니다. 그렇게 써주시면 감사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어, 고감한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이 친환경 내장재로 한지를 많이 사용해 주시고, 그리고 또 널리 알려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마케팅이 잘 되실 거예요. 왜냐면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가 와가지고 서울까지, 일산까지.
맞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일산 킨텍스 엠비씨 건축박람회에서 고감한지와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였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뛰었죠?
예.